야, 이거는 어때요? 얘는 십, 구, 팔 하나씩 줄었어요. 등차 수열이라고요. 마이너스 일씩 줄었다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얘는 이, 이의 제곱, 이의 삼승. 얘는 얼마씩 곱한 거예요? 이를 곱한 거예요. 등차 수열과 등비 수열이 곱해져 있으면 이거를 S라고 놓으면은 이만큼을 공비를 곱한다라고 했죠. 그쵸? 공비가 얼마예요? 이에스를 곱하면 여기다 이를 곱하면 얼마예요? 십 곱하기 이의 제곱, 구 곱하기 이의 삼승, 팔 곱하기 이의 사승, 그 다음에 어, 칠 곱하기 이의 오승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죠. 그래서 어디까지 곱해? 여기다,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일 곱하기 이의 십일 승이 된다고요. 바로 앞에 건 얼마였을까요? 바로 앞에 거는 이 곱하기 이의 십 승 이렇게 됐겠죠. 그쵸? 어. 자, 그래서 이제 그 얘네, 어, 다시 한번 쓰면요. 위에 있는 식을 다시 한번 좀 잘 써볼게요. 자, S라는 값은 어떻게 되냐면 십 곱하기 이 플러스 구 곱하기 이의 제곱, 팔 곱하기 이의 삼승, 칠 곱하기 이의 사승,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이의 오승 쭉 가서 어, 이 곱하기 이의 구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십승 이렇게 쓰여졌던 거고, 바로 밑에다 이를 곱해서 쓴 것은 지금 여기다 더하기 육 곱하기 이의 육승 이렇게 쓰고요. 이 곱하기 이의 십승 더하기 일 곱하기 이의 십일승인데 이 S 요거를 한 칸씩 옮겨서 빼주라고. 얘네들을 어디까지? 여기까지 움직인 다음에 위에서 아래 거를 빼주라고요. 자, 그러면 위에서 아래 거를 빼주면 음, 자, 그러면 여기서 S에서 마이너스 이에스를 빼니까 마이너스 S가 되는 거고, 얘가 그냥 십 곱하기 이가 내려오고요. 자, 얘에서 얘를 빼면은 구의 이, 구의 이의 제곱 마이너스 십의 이의 제곱. 그러면 구에서 빼기 십을 한 다음에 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의 이의 제곱. 똑같습니다. 얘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일의 이의 삼승, 어, 마이너스 일의 이의 사승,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이의 오승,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이의 육승 이렇게 가서요. 여기도 마이너스 일의 이의 십승까지 가고 마이너스 요거 어, 일 곱하기 이의 십일승 이렇게 나온다고요. 자, 그럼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건 이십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이를 빼주면 어떻게 됩니까? 이의 제곱, 이의 삼승, 여기서부터 이의 십승까지 들어가는 거고, 맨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의 십일승이 하나 존재하는 거고요. 얘는 뭐라고요? 등비수열의 합이라고요. 등비수열의 합, 어, 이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 첫 번째 항이 요거예요. 어, 이의 제곱, 사가 되겠고요. 공비는 이, 그 다음에 몇, 몇 개예요? 아홉 개가 있다고요, 지금.
이부터 십까지니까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분모는 일이니까 의미 없고요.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마이너스 s는 어, 이십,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일에 어, 사 곱하기 어, 이의 구승 마이너스 일, 여기다 마이너스 이의 십일 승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얼마입니까? 사는 이의 제곱이에요. 이의 제곱 이렇게 들어가면요. 얘랑 얘랑 곱하면 어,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곱해줄게요. 마이너스 s는 마이너스 이십, 여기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겠고요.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구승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십일 승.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음, 얘랑 얘랑 하면 이의 십일 승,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이십, 얘랑 얘랑 하면은 이의 이 곱하기 이의 십일 승이 되겠죠. 두 개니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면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사. 그래서 s가, 자, s는 이의 십이 승, 얘랑 얘랑 곱하면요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